오늘은 돈 버는 책 200권 읽고 깨달은 5가지 사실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돈을 좋아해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서 돈에 대해서 관심 없는 척 말하고 부자가 되고 싶으면서 부자를 질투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돈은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좋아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좋아하고 따릅니다. 돈과 부자를 싫어하면 돈은 자연스럽게 저희를 떠나가게 됩니다. 예전에 저도 부자는 무조건 불법을 저지르고 나쁜 사람이라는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부자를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 부를 이루기 위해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물론 비합리적으로 비도덕적으로 돈을 번 사람이 있겠지만 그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부자들은 사회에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도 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깨달은 사실은 최소 한 분야에서는 임계점을 넘어야 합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무기가 없으면 생존하기가 힘듭니다. 그 무기가 엄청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상위 20% 안에 들 수 있어야 합니다. 책을 출간한 작가들의 과거를 보면 그들도 저희와 같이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계기로 한 분야에 몰두하고 성과를 만들어서 부를 이루고 책까지 쓰게 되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뛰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딱 하나, 나만의 무기만 만들면 됩니다. 저도 2020년 스마트스토어를 시작했습니다. 6개월 만에 월 매출 1억을 만들고 1년 만에 월 매출 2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임계점을 넘으면서 지금의 돈 버는 형님들 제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들이 임계점을 넘기 힘들어서 그렇지 그 임계점만 넘으면 새로운 세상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깨달은 사실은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다 라는 것입니다. 책에는 작가들이 살아온 삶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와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방법들이 정말 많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노하우를 알려줘도 내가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머리에 지식이 많아지면 그만큼 행동이 느려집니다. 아는 게 많아지고 머리가 커질수록 몸은 작아지고 따라가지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가 되죠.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말합니다. 지금 당장 하세요. 지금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저희는 잘 하지 않죠. 쇼핑몰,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 등 모든 것들을 다 무지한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하나씩 시행착오를 겪고 해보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갔죠. 학습에서 가장 빠르고 효과 좋은 방법은 일단 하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하기 위해 사전 조사하는 것. 그래도 시작하면 또 찾아보고 또 배워야 할 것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생각을 조금 적게 하고 고민을 좀 내려놓고 일단 시작한다. 시작하는 거 쉽잖아요. 유튜브 보면 아니면 책을 보면 방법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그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했을 뿐인데 하면서 배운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번째, 남들과 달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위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서 나만큼은 다른 특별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믿는 만큼 어리석은 생각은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남들과는 조금은 달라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생각과 평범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인 돈을 벌고 있죠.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하면 평범해서는 안 됩니다. 남들이 볼 때는 조금은 독해 보이고 조금은 미친 것 같아 보여야지, 그렇게 해야 남들보다 뛰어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다르면 사람들 눈에 띄고 그걸로 브랜딩을 하기가 좋습니다. 저도 2021년 10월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쇼핑몰 노하우를 공개했습니다. 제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면서 쇼핑몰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많이 소개했죠. 그 덕분에 1년 만에 구독자가 10만 명을 만들어지고 또 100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좋은 자극을 꾸준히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금방 적응합니다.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좋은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일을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곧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꾸준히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설정해야 합니다. 좋은 자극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독서입니다. 제가 200권의 돈 버는 책을 보면서 많은 자극을 받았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개발서는 다 똑같다. 다 자기 자랑하고 돈 버는 이야기하고 성공한 이야기한다. 맞습니다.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과거에는 못 살았고 어떤 계기를 통해서 돈을 벌던가 성공을 하게 된 그 테크 트리가 대부분 비슷하지만 저희가 알고 있다고 보지 않으면 자극을 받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든 자기개발서를 보게 되면 마음이 움직이게 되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저 사람도 저런 어려운 상황에서 저거를 겪고 이겨냈는데 나는 저 사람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좋은 자극을 받기에는 책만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많은 책을 읽고 깨달았던 이 5가지를 구독자분들과 나눠봤습니다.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본인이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 없다라는 사실을 아시겠죠? 요즘은 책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지하철을 가도 그렇고 카페를 가도 그렇고 여기 작은 휴대폰에 나의 생각과 집중들이 다 들어가지, 종이책을 보면서 생각을 하고 사색을 하고 곱씹으면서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갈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이럴 때일수록 책을 읽는 사람이 돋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아니면 돈 버는 분야에서 하나의 책을 정해서 한 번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2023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남은 개월은 3개월밖에 없죠. 이때도 흐지부지 지나게 되면 내년도 비슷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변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뭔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 시작이 여러분들은 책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